4장 욕망명상. 나는 무엇을 욕망하나? 짠! 어느 날 사람의 모습을 하고 세상이라는 무대에 올라섰다. 그런데 문제가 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는 것이다. 그저 빈손으로 던져졌다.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모른다. 아무것도 모르지만 무엇을 모르는지도 모르는 채 살아야 한다. 그것도 잘. 왜 살아야 하는지도 모르는 판에 잘 살기까지 해야 한다니 머리가 커질수록 불안도 함께 자라난다. 절대 해결하지 못할 것 같은 죽음은 또 어떤가? 절망이 더해진다. 대단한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삶은 그 자체만으로도 녹록지 않다. 어두운 밤길이 무서운 것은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불확실한 것은 모두 불안이고 걱정이고 두려움이다. 현실의 불안과 다가올 죽음을 어쩌지 못하는 불완전은 인간의 조건이다. 나름 애쓰며 사는데도 늘 뭔가 부족하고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느낌, 결핍이 가시질 않는다. 불안은 인류와 함께 태어난 쌍둥이다. 사람 수만큼이나 많은 불안 때문에 종교가 생겨났다. 내가 불안한 존재니 완전한 누군가가 있어야 했고 이 세상이 부족하니 온전한 저 세상이 필요했다. 완전한 누군가는 신이 되고 온전한 저 세상은 천국, 극락이라고 불렸다. 인간의 타고난 조건인 불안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대책을 내놓느냐에 따라 종교는 이 모양 저 모양이 되었다. 그 상태를 기독교는 실낙원한 상태, 죄 지은 상태, 타락한 상태로 정의한다. 불교는 진실을 알지 못하는 무명, 사리에 어두워 헤매는 미망, 참을 깨닫지 못한 상태로 읽는다. 철학은 내가 나에게서 소외된 상태, 비본래적 상태, 자상실의 상태로 해석한다. 애당초 종교는 인간의 고뇌를 해결하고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추구하는 것이었지만 자본주의 첨병이 된 지금의 종교가 그 역할을 제대로 한다고는 말할 수 없다. 내세를 구원의 중심에 두면서 현세의 가치를 망각하고 노심초사, 신의 눈치를 살피느라 인간의 정신세계를 경시하는 실수를 범하고 있다. 정신질환이 감기처럼 만연한 현실이 이를 반증한다. 안식을 주어야 할 종교가 오히려 세속적 욕망을 부추기는 주범이 되었다. 대부분의 경우 종교도 믿을 만한 내 편이 아니다.
시시각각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며 살아야 하는 인간은 그래서 늘 염려가 끊이질 않는다. 이 지점에서 눈여겨볼 시선이 있다. 20세기의 가장 중요한 철학자로 평가받는 독일의 실존주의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다. 하이데거는 불안이야말로 자신의 존재에 직면하게 하는 탁월한 기분이라고 추켜 세운다. 불안은 거센 강물을 가로지르는데 중심을 잡게 해주는 등 뒤의 무거운 짐 같은 것. 힘에 부치지만 살아야 할 이유가 되어주는 그 무엇이다. 불안을 아이처럼 업고 자신을 경험해 나가는 것을 우리는 인생이라고 말한다. 불안은 삶을 향한 욕망으로 극복할 수 있다. 모든 생은 불안하고 그래서 더욱 삶을 욕망한다. 언제 맞닥뜨릴지 모를 죽음이 다가오고 있기에 더 잘 살아내고 싶어한다. 인생은 살고자 하는 욕망 덩어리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답게 살고자 하는 구체적인 욕망의 현현이다. 욕망을 보면 사람이 보인다. 그가 누구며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된다. 욕망은 지금의 나를 이해하는 탁월한 통로다. 나를 알고 싶다면 내 욕망을 들여다보면 된다. 드러낼 수 있는 욕망뿐 아니라 감춰진 욕망, 은밀한 욕망을 섬세하게 감각하고 인지하는 것이 나다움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나는 무엇이 필요한가? 무엇을 얻고 싶은가? 무엇을 희망하는가? 바람에는 두 종류가 있다. 욕구와 욕망이다. 그 둘은 다른가? 프랑스 현대 철학자 르네 지라르는 이 둘을 구분한다. 욕구는 본능이다. 몸 안에서 저절로 생겨나는 결핍이다. 흔히 말하는 오욕이다. 식욕, 성욕, 수면욕, 재물욕, 명예욕이 여기에 속한다. 한편 욕망은 원래부터 내 것이 아니다. 외부에서 이식되고 수동적으로 내면화한 후천적 욕심이다. 인간의 마음은 거울처럼 타자의 욕망을 그대로 모방하며 내 것으로 삼으려는 경향이 있다. 욕망이 전염되는 것이다. 소비가 존재의 이유가 된 현세에는 거의 타자의 욕망을 먹고 산다. 옆집 여자가 든 명품 가방이 눈에 아른거리고 아는 형이 타는 고급 스포츠카가 돈을 버는 목적이 되기도 한다. 그 사이 개근거지가 될까봐 눈치 보는 초등학생들이 자라고 있다. 평일에 체험활동 신청서를 제출하고 해외에 여행 가는 일이 흔해져서 하루도 안 빠지고 학교를 가면 개근 거지가 된다고 한다. 개근상은 이제 상이 아니라 가난의 표상이 되었다.
대다수가 하면 나도 해야 하고 누구나 가는 인스타 성지는 나도 가봐야 한다. 인간은 다른 이들이 바라는 것을 욕망한다. 모방 이론의 아버지가 된 지라르의 주장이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가치는 물건이나 사람에 있지 않다. 세상이 그것을 원하는지 아닌지로 가치를 가름한다. 그렇다면 어디까지가 내 욕망일까? 부지불식간에 추종하게 된 욕망을 하나하나 걷어내다 보면 진짜 내 욕망, 순수한 나의 바람이 드러나지 않을까? 나만의 욕망을 오롯하게 걸러내는 것은 인생을 나답게 살 수 있는 결정적 방향타가 될 것이다. 미국의 심리학자 에이브러햄 매슬로는 인간의 욕구를 5단계로 분류했다. 지금의 내 욕구에 한번 적용해보자. 첫 단계는 생리적 욕구로 생존을 위한 필수 욕구다. 두 번째 단계는 안전 욕구다. 굶주림이 해결된 다음에는 신체적 안전을 위한 필요가 생긴다. 주거의 안전, 일자리 안전 등이 여기 속한다. 세 번째 단계는 소속 욕구다. 생활의 안정이 보장되면 관계가 필요해진다. 공동체에 소속되어 우정을 나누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한다. 네 번째 단계는 자존에 대한 욕구다. 타인으로부터 능력을 인정받고 소속된 사회단체 내에서 특정 지위나 명예를 얻으려는 욕구다. 자존 욕구는 성취욕과 인정 욕구와 맞물려 자칫하면 스스로 조절하기 어려운 병리적 욕망으로 빠질 위험이 있다. 사회적으로 부와 명예를 얻은 소위 성공한 사람들이 정신질환을 얻거나 파괴적인 인성을 보이는 경우가 여기 속한다. 다 가졌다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채워지지 않은 허전함, 그것이 마지막 단계인 자아실현 욕구다. 자아실현은 경제적 욕구나 세상의 인기와는 다른 내면의 갈증이다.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욕구로 전 단계가 결핍이라면 자아실현은 성장을 추구하는 단계라 할 수 있다. 눈길을 끄는 지점은 매슬로가 훗날 자아실현 욕구를 다시 면밀하게 네 단계로 세분화했다는 사실이다. 자신이 추구하는 자아실현이 무엇인지 알고자 하는 인지적 욕구, 질서와 아름다움, 조화를 추구하는 심미적 욕구, 실질적으로 자기의 잠재력을 발휘하는 자아실현 욕구, 최종적으로 자기 욕구를 넘어 타인을 돕고 세상과의 연결성을 체득하는 자기 초월 욕구로 성장은 완성을 이룬다.
나다움은 불안을 극복한 후에 내가 욕망하는 참다운 바람 속에 깃들어 있다. 순순한 내 욕망을 추출해내려면 내 안에 꿈틀거리는 타자의 욕망, 소셜미디어에 범람하는 남들의 포장된 욕망을 분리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내 안에 깊이 자리한 부모의 욕망, 이 사회가 부추기는 맹목적 욕망, 무작정 남처럼 되려 하는 노예적 욕망, 소비로 나를 치장하려는 허망한 욕망, 소비로 나를 치장하려는 허망한 욕망 등 진짜 나를 가리는 허울은 의외로 많고 두텁다. 거추장스러운 외투들을 하나씩 벗어버린다면 얼마나 가볍고 홀가분할까. 감당할 수 없는 욕망은 그대로 내 인생을 짓누르는 짐일 뿐이다. 아니, 애당초 감당할 필요가 없는 욕망, 쓸모없는 욕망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리기만 해도 성큼 나만의 욕망, 나답게 하는 욕망에 다가설 수 있다. 나를 일으켜 세우는 욕망, 그 하나를 챙겨보자. 그 욕망은 나를 더 괜찮은 사람, 더 친절한 사람, 더 멋진 사람이 되게 하는 강하고 선한 힘이다.